오늘은 역이민자들이 알고 계셔야 될 기초연금 제도 변경 소식에 대해서 전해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한국으로 돌아가면 연금이 나올까? 한국에서 받는 연금입니다. 해외에서 받으시는, 예를 든다면 미국에서 소셜 시큐리티 연금을 한국에서도 받을까 하는 내용이 아니고요. 한국 정부로부터 받는 연금입니다. 기초연금. 궁금하실 텐데요. 최근에 한국 정부가 국내의 거주 요건을 신설하겠다고 밝히면서 이제는 바로 받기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기초연금이라는 게 무엇인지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소득이 하위 칠십 퍼센트 노인을 대상으로 합니다. 세금으로 지급이 되는 복지성 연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 최대 삼십이만 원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해마다 바뀌죠. 일정 나이가 되면 국민의 세금으로 노후 생활을 지원해주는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해외에서 오래 살았던 분들도 아무 제한 없이 받을 수 있는 이 수급이라 그러죠. 수급이 가능했다는 점입니다. 논란의 배경이 된 이유는 해외에서 거주를 하다가 한국으로 귀국한 복수국적자, 역이민자도 수급이 가능했었기 때문입니다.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제가 이런 영상을 여러 번 올려드렸을 때 그게 받는 게 뭘 그렇게 문제가 되느냐, 돈이 몇 푼이나 된다고 그러느냐 라고 댓글을 달으신 분들도 참 많았습니다. 한국 내에서 세금이나 건강보험료 납부가 없이도 받는 혜택을 받는 사례가 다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형평성의 논란이 발생을 한 거죠. 한국 내에서 오랜 기간 일을 하고 세금을 낸 분들과 해외에서 살다가 들어와서 바로 연금을 타는 사람들 사이에 형평성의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렇다면 정부의 대응은 이천이십삼 년도 연금개혁안이 발표가 되면서 한국 내 거주 요건 신설을 추진 중이라는 겁니다. 제안 내용은 만 십구 세 이후에 한국 내에 거주 오 년 이상을 해야만 수급 자격이 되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린다면 연금을 받으려면 한국에 오 년은 살아야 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제는 한국에 돌아오자마자 바로 신청이 안 된다는 거죠.
해외 주요 국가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한국만 그런 건지. 호주 같은 경우에는 십 년 이상 거주를 해야지 되고, 캐나다는 십 년 이상, 스웨덴은 삼 년, 노르웨이는 오 년, 이렇게 자격 조건이 보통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한국만의 조치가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대부분의 선진국들도 연금은 그 사회에 기여한 사람들에게 주는 구조라는 겁니다. 한국도 이제는 이러한 방향으로 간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누가 영향을 받게 될까요? 바로 역이민 은퇴자입니다. 그리고 복수국적자들, 재외동포 에프 포 비자를 가지신 분들, 은퇴하고 한국에 돌아오려는 그러한 분들, 혹은 복수국적을 가지신 분들 중에서 한국에 오래 살지 않은 분들은 연금을 받기 전에 몇 년은 거주를 해야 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준비 방법이 있습니다. 한국에 귀국 계획이 있으신 분들 많이 있으시죠. 또 저희 구독자분들도 많은 말씀을 하시는데 주민등록을 재등록하셔야지만 됩니다. 그리고 건강보험을 가입을 해야지만 됩니다. 또한 한국 내 거주 기간을 확보해야지만 됩니다. 바로 말씀드린 것처럼 오 년 이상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세금 납부를 한 이력이 있어야지만 됩니다. 이게 가장 까다로운 부분일 수도 있겠죠. 한국에서 적극적으로 거주 이력을 쌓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연금은 단순한 연령 기준만으로는 더 이상 받을 수 없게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초연금도 이제는 한국 내에서 사회에 기여한 사람을 중심으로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해외에서 오래 계셨던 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막상 돌아왔는데 연금이 안 되는 일이 없도록 낭패를 보고 왜 그전에 사람들은 다 받았는데 나만 안 돼? 라는 생각만 하지 마시고요. 일단 법은 법이고 바뀌는 법은 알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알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되시고요. 오늘 내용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귀국과 정착을 위해서 항상 도움이 되는 정보 내용으로서 함께하는 뉴욕 키다리쌤이 되겠습니다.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경계 가는 템포 밝은 멜로디.
안녕하세요. 기다리쌈이에요. 뉴욕 하늘 아래에서 전해드려요. 정보 한 줌, 시사 한 컵, 상식은 듬뿍 같이 나눠요. 우리 함께 알아가요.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웃고 떠들며 배우는 시간, 뉴욕 키다리 쌤과 함께해요. 비행기 탈 때 궁금했던 거, 미국 운전할 때 조심할 점 쏙쏙 알려주는 친절한 쌤. 구독 누르면 다 챙겨드려요. 우리 함께 알아가요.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오늘도 똑똑해지는 시간, 뉴욕 키다리 쌤과 함께해요. 정보, 시사, 생활의 팁 모두 다 함께해요. 뉴욕 키다리 쌤. 정보, 시사, 생활의 팁 모두 다 함께해요. 뉴욕 키다리.